골드씨드의 모든 영상은 전액 기부됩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으로 기부에 함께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육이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다들 다육이를 언제 한 번씩 물을 줘야 하는지 궁금하셨죠? 보통 다육이를 한 달에 한 번씩 주면 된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은 그거는 맞지 않는 이야기예요. 왜냐하면 환경, 온도나 습도, 햇빛, 통풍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육이들이 시기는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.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바로 이 다육이의 잎을 확인하는 거예요. 이렇게 만져봤을 때 말랑말랑한지 한번 살펴보시고 얘네가 이제 말랑말랑해졌다면 물을 줘야 되는 시기예요. 자, 이제 다육이 물을 줄 건데요. 저희는 농장이기 때문에 직접 위에다가 물을 주지만 가정이나 베란다 이런 마당에서 키우는 분들은 흙에다가 직접 주시는 것이 좋아요. 잘 보시면 지금 여기 물방울이 끝에 맺혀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이제 다육이를 위로 물을 줬을 경우에 위에 이렇게 물이 맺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돋보기 효과라 그래서 위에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이 물방울이 계속 맺혀져 있을 경우 녹거나 잎이 탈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물을 위에다 주는 것보다 흙으로 주시거나 저면 관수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. 그리고 물을 줄 경우에는 이 흙이 안에까지 충분히 흡수가 될 수 있도록 물을 줘야 돼요. 이 흙이 반 정도만 물을 줬을 경우에는 이 뿌리가 물을 다 흡수하지 못해서 금방 말라버릴 수가 있거든요.
골드씨드의 모든 영상 수익금은 전액 기부됩니다.
지금 보시면 이 다육이는 말랑말랑한 상태여서 지금 조금 쪼그라들어 있는 상태예요. 근데 지금 저희가 물을 이렇게 주면 이런 다육이가 약간 이렇게 탱글탱글해지면서 이렇게 잎이 펴지거든요. 이런 거를 잘 확인을 하시면서 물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이제 정리해보자면 다육이 물을 줄 경우에는 항상 잎을 한번 먼저 만져보시고 말랑말랑할 때 주는 것이 좋고, 물은 위에서 주는 것보다 아래 흙으로 주는 것이 좋아요. 그리고 장마철일 경우에는 습도가 높기 때문에 스프레이로 흙에만 살짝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다육이 물주기 어렵지 않겠죠?